정말 강력하고 시원한 터보팬을 가진 선풍기를 소개시켜드릴게요. 이 제품은 무려 백 단계의 풍속 조절이 가능한 아주 세밀한 미니 팬입니다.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손에 쏙 들어오는 사이즈라서 어디든 쉽게 들고 다닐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이에요. 특히 배터리로 작동하기 때문에 전원이 없는 야외에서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배터리 용량은 넉넉해서 장시간 사용해도 배터리가 쉽게 닳지 않아요. 터보 모드를 켜면 강력한 바람이 나와서 여름철 더위를 날려버릴 수 있답니다. 이 제품은 저소음 설계로 되어 있어서 소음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듭니다. 밤에 사용할 때도 시끄럽지 않아 숙면을 방해하지 않고요. USB 충전 방식이라 어디서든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. 배터리가 다 떨어지면 보조 배터리로도 충전할 수 있어 정말 편리하죠. 백 단계 풍속 조절 기능 덕분에 상황에 맞게 세밀하게 바람의 세기를 조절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. 여름철 필수템으로 강력 추천드려요. 형님들, 이번 제품은 스크린 라이트 책상 램프입니다. 이 램프는 컴퓨터 모니터에 간편하게 걸어서 사용할 수 있는 엘이디 조명으로 화면 반사를 최소화해 눈부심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것이 큰 특징입니다. 특히 책상에서 공부하거나 작업할 때 최적의 조명을 제공해줘서 눈의 피로를 줄여준답니다. 이 램프는 USB 전원을 사용하여 매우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. 대부분의 모니터에 쉽게 장착할 수 있어서 별도의 설치 과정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고요. 조명의 밝기와 색온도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서 낮에는 밝게, 밤에는 눈에 부담이 덜 가는 따뜻한 빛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색온도는 삼천 케이부터 육천오백 케이까지 조절 가능해 상황에 맞게 조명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엘시디 모니터와 완벽하게 어울리도록 설계되어 어떤 환경에서도 잘 어울린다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. 더불어 램프의 디자인도 매우 슬림하고 세련되게 나왔어요. 책상 위에 두어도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고 깔끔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전력 소모도 적어서 장시간 사용해도 부담이 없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눈 건강을 생각한다면 이 스크린 라이트 책상 램프를 강력 추천드립니다. 형님들, 매우 유용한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. C타입 및 아이폰 스마트 아이알 리모컨 폰 앱 미니 어댑터입니다. 이 작은 어댑터 하나면 스마트폰이 만능 리모컨으로 변신하게 되는데요. 집안의 티비, 에어컨, 셋톱박스 등 다양한 가전제품을 하나의 앱으로 제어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. 이 제품은 C타입을 사용하는 안드로이드와 아이오에스 사용자 모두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적외선 송신기로서 매우 빠르고 정확하게 신호를 전달해주기 때문에 사용하면서 불편함이 전혀 없습니다. 설치 방법도 매우 간단해요. 앱을 설치하고 어댑터를 스마트폰에 연결한 후 제어하고 싶은 기기를 등록하면 끝입니다. 직관적인 인터페이스 덕분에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작고 가벼운 디자인 덕분에 휴대성이 뛰어나 여행이나 출장 중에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다중 기기 지원으로 집안의 모든 가전제품을 손쉽게 관리할 수 있어 정말 편리합니다. 사용 후에는 이 제품의 편리함에 정말 만족하실 거라 확신합니다. 형님들, 이번 제품은 스마트링입니다. 이 제품은 군용 등급의 티타늄 스틸 쉘로 만들어져 매우 튼튼하고 내구성이 뛰어나서 일상생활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이 스마트링은 건강 모니터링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심박수, 수면 패턴, 걸음수 등을 실시간으로 체크할 수 있다는 점이 큰 특징입니다. 이 스마트링은 아이피 육십팔 및 삼 에이티엠 방수 등급을 가지고 있어서 물에 젖을 걱정 없이 일상생활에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수영이나 샤워할 때도 착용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. 다양한 스포츠 모드를 지원하여 운동할 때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고 운동 중에도 다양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 더욱 효과적으로 건강을 관리할 수 있답니다. 이 제품은 세련된 디자인으로 패션 아이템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. 티타늄 스틸 소재 덕분에 고급스러운 외관을 자랑하며 일상생활에서 착용하기에도 전혀 부담이 없어요. 충전도 간편하고 배터리 수명도 길어서 한 번 충전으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스마트폰과 연동하여 다양한 알림을 받을 수 있어 바쁜 일상에서도 중요한 알림을 놓치지 않게 해줍니다. 형님들, 이번 제품은 정말 기막힌 마이크인데요. 이 마이크는 세 개의 캡슐이 내장되어 있어 다양한 소리를 아주 정확하게 포착할 수 있답니다. 무엇보다 네 가지 극성 패턴을 지원하여 상황에 따라 최적의 소리를 녹음할 수 있는 것이 큰 특징이에요. Cardioid, omnidirectional, bidirectional, 그리고 스테레오 패턴을 선택할 수 있어요. 개인 다이얼이 있어서 실시간으로 입력 레벨을 조절할 수 있어요. 이를 통해 녹음 중에도 쉽게 조절할 수 있어서 매우 편리합니다. 마이크 잭이 있어 실시간 모니터링도 가능하고 음소거 터치 기능도 있어 필요할 때 즉시 음소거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알지비 조명이 탑재되어 있어 다양한 색상으로 설정할 수 있어요. 이 알지비 조명은 단순히 멋있기만 한 게 아니라 녹음 상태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게 도와줘요. 이 제품은 USB 연결 방식으로 매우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컴퓨터에 바로 연결하면 즉시 사용할 수 있어서 설치도 매우 간단해요. 또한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 외부 소음을 최소화하여 깨끗한 음질을 제공한답니다. 형님들, 이번 제품은 고속 멀티탭 충전기입니다. 이 제품은 데스크탑 충전 스테이션으로 서지 보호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큰 특징입니다. 이 충전기는 최대 삼십 와트의 고속 충전을 지원하여 다양한 최신 스마트폰과 태블릿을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요. 세 개의 에이씨 콘센트가 있어서 다양한 전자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. 각 콘센트마다 독립적인 전원 스위치가 있어서 필요한 콘센트만 켜서 사용할 수 있어요. 이 기능은 불필요한 전력 소모를 줄여줄 뿐만 아니라 안전하게 전자기기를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또한 이 멀티탭은 서지 보호 기능이 있어서 전기적 서지로부터 기기를 안전하게 보호해줍니다. 갑작스러운 전압 변화로 인한 전자기기의 손상을 방지해주는 역할을 하죠. 책상 위에 두어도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고 깔끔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이 충전기는 과열 방지 기능이 있어서 장시간 사용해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매우 마음에 듭니다. 다양한 기능과 안전성을 갖춘 이 제품을 강력 추천드려요. 형님들, 정말 유용한 USB 휴대용 엘이디 조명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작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어디든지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는 것이 큰 특징입니다. 파워 뱅크나 노트북에 유에스비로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어서 매우 실용적이에요. 이 조명은 오 단계 밝기 조절이 가능해서 상황에 맞게 빛의 강도를 조절할 수 있어요. 밤에 책을 읽거나 작업할 때 혹은 캠핑 등 야외 활동 시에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또한 스위치가 포함되어 있어서 쉽게 켜고 끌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. USB 포트에 꽂기만 하면 바로 사용할 수 있어 설치도 매우 간단합니다. 이 제품은 에너지 효율이 높아서 장시간 사용해도 배터리 소모가 적어요. 한번 충전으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 매우 경제적이랍니다. 디자인도 매우 깔끔하고 세련되어서 어느 공간에서든 잘 어울립니다. 책상 위나 침대 옆, 심지어 차량 내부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 활용도가 매우 높아요. 이 제품은 고급스러운 엘이디 칩을 사용하여 밝고 고른 빛을 제공해주며 눈에 피로를 주지 않아 장시간 사용해도 눈이 편안합니다. USB 포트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사용할 수 있는 이 조명, 정말 유용한 아이템입니다. 형님들, 이번 제품은 몰래카메라 감지기입니다. 여행이나 출장 시 호텔 방이나 공공 화장실 등에서 사생활 보호를 위해 매우 유용해요. 이 감지기는 작고 가벼워서 어디든지 쉽게 휴대할 수 있어요. 사용법도 매우 간단한데요. 렌즈를 감지하고 싶은 곳에 대고 스위치를 켜면 엘이디 불빛이 비추면서 숨겨진 카메라 렌즈를 감지해줍니다. 특수 광학 렌즈를 사용하여 카메라 렌즈를 효과적으로 찾아내는 방식으로 매우 신뢰할 수 있습니다. 이 감지기는 디자인도 매우 세련되고 컴팩트하게 나와서 휴대성이 뛰어나며 언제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생활 보호가 중요한 현대 사회에서 이 제품은 필수 아이템이 될 수 있어요. 형님들, 태양열 자동차 전화 번호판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 제품은 주차할 때 매우 유용한 아이템입니다. 우선 태양열 충전 방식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. 엘이디 조명이 내장되어 있어 밤에도 선명하게 번호를 확인할 수 있어요. 이 번호판은 임시 주차 카드로 사용할 수 있어서 주차할 때 간편하게 번호를 노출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의 숨겨진 플레이트 기능은 특히 편리한데요. 필요할 때만 번호를 노출하고 그렇지 않을 때는 번호를 감출 수 있어서 프라이버시 보호에도 좋습니다. 주차 중지 기능도 있어서 주차 공간을 예약하거나 차량이 없는 시간을 표시할 때 유용합니다. 다양한 번호를 설정할 수 있어서 가족이나 친구의 번호도 쉽게 교체할 수 있답니다. 디자인도 매우 세련되고 컴팩트해서 차량 내부에 잘 어울리고 설치도 간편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주차할 때마다 번호판을 찾아서 불편함을 겪으셨다면 이 태양열 자동차 전화 번호판을 강력 추천드립니다. 이제 주차가 훨씬 더 편리해질 거예요. 형님들, 이번에는 스마트 경보 시스템입니다. 이 제품은 와이파이와 지에스엠을 모두 지원해서 안정적인 보안 환경을 제공합니다. 이 시스템은 알에프아이디 무선 모션 센서 감지기를 포함하고 있어서 침입이 감지되면 즉시 알림을 보내줍니다. 아이피 카메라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어 실시간으로 집안의 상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스마트폰 앱을 통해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제어할 수 있고 알림을 받을 수 있어서 매우 편리하답니다. 이 경보 시스템은 설치도 간편해서 전문가의 도움 없이도 쉽게 설치할 수 있어요. 알에프아이디 태그를 사용해서 간편하게 시스템을 해제하거나 활성화할 수 있고 다중사용자 설정이 가능해서 가족 모두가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시스템이 작동 중일 때 침입이 감지되면 즉시 사이렌이 울려서 침입자를 경고합니다. 전원 공급이 중단되더라도 배터리 백업 기능이 있어서 계속해서 작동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죠. 스마트 홈 보안의 필수 아이템으로 안전한 생활을 보장해줄 거예요. 형님들, 디스플레이가 있는 스마트 센서 쓰레기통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. 이 제품은 C타입 충전 방식으로 매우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스마트 쓰레기통이에요. 이십 리터 용량으로 욕실, 주방, 변기 옆 등 다양한 장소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합니다. 스마트 센서가 탑재되어 있어서 손을 대지 않고도 쓰레기통 뚜껑이 자동으로 열리고 닫힙니다. 위생적인 측면에서도 매우 우수하고 요리 중이나 손이 더러울 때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디스플레이가 있어서 쓰레기통의 상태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 충전 상태나 센서 작동 상태도 쉽게 알 수 있어요. 이 쓰레기통은 C타입 충전으로 빠르게 충전할 수 있으며 한 번 충전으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스마트 센서의 민감도를 조절할 수 있어서 다양한 환경에 맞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내부에는 탈취제가 장착되어 있어서 악취를 방지해주고 내부 공간도 쉽게 청소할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. 쓰레기통의 필요성을 느끼셨다면 이 스마트 센서 쓰레기통을 강력 추천드립니다. 생활의 질을 한 단계 높여줄 제품입니다. 형님들, 기막힌 커피 메이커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커피와 차를 모두 즐길 수 있는 다기능 프레스 메이커로 사백오십 밀리리터 용량으로 적당한 양을 한 번에 만들 수 있습니다. 십오 온스의 용량은 개인용으로 딱 좋은 사이즈예요. 고밀도 스테인레스 스틸 메쉬 필터가 있어서 커피 찌꺼기가 거의 남지 않도록 해주고 깔끔한 커피를 즐길 수 있게 도와줍니다. 내열 유리로 제작되어 있어서 뜨거운 물을 부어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 손잡이 부분도 열에 강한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프렌치 프레스는 사용법도 매우 간단한데요. 커피 원두를 넣고 뜨거운 물을 부은 다음 필터를 눌러주기만 하면 됩니다. 커피의 풍미를 최대한으로 살려주는 이 방법은 커피 애호가들에게 특히 사랑받는 방법이에요. 또한 세척도 간편해서 사용 후에도 쉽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. 디자인도 매우 세련되고 고급스러워서 주방이나 사무실 어디서든 잘 어울립니다. 커피를 즐기는 분들에게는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. 형님들, 이번 제품은 너무 편리한 무선 마우스입니다. 이 마우스는 맥북, 태블릿, 노트북 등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며 무음 설계로 조용한 환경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. 이 점 사 헤르츠 무선 기술을 사용하여 안정적이고 빠른 연결을 제공합니다. 특히 인체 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디자인되어 있어서 장시간 사용해도 편안합니다. 이 마우스는 최대 사천 디피아이를 지원하여 매우 정밀한 작업이 가능해요. 디피아이 설정은 사 단계로 조절할 수 있어서 작업 환경에 맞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무음 클릭 기능 덕분에 도서관이나 회의실 같은 조용한 장소에서도 눈치 보지 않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여섯 개의 버튼이 있어 다양한 기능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버튼들은 프로그래밍 가능해서 자신만의 커스텀 설정으로 사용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. 배터리 수명도 길어서 한 번 충전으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. USB 충전 방식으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고 충전 중에도 사용할 수 있어서 업무에 지장이 없습니다. 또한 에너지 절약 모드가 있어 사용하지 않을 때 자동으로 절전 모드로 전환되어 배터리 소모를 줄여줍니다. 디자인도 매우 세련되고 현대적이어서 어느 공간에서도 잘 어울립니다. 형님들, 남성용 휴대용 이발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 제품은 빈티지 티구 클리퍼로 충전식 면도기 트리머로 사용할 수 있어요. 특히 전문 이발사들이 사용하기에도 손색이 없는 제품입니다. 이발기와 트리머 두 가지 기능을 모두 갖추고 있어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합니다. 이 제품은 고성능 모터가 탑재되어 있어서 빠르고 정확하게 머리카락을 커팅할 수 있습니다. 충전식 배터리로 작동하여 코드 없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으며 한 번 충전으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. 충전 시간도 짧아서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요. 빈티지 디자인으로 고급스러운 외관을 자랑하며 손에 잡히는 그립감도 매우 좋습니다. 블레이드는 고품질 스테인레스 스틸로 만들어져 있어서 날카롭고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다양한 길이의 guide comb이 포함되어 있어 원하는 길이로 손쉽게 머리카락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소음이 적어서 조용한 환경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이 뛰어나 여행이나 출장 중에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남성분들이 집에서도 손쉽게 이발을 할 수 있는 이 제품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. 형님들, 이번에는 USB LED 가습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가습기와 아로마 디퓨저 기능을 모두 갖춘 다기능 제품입니다. 유에스비로 작동하여 어디서든 쉽게 사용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이에요. 이 가습기는 엘이디 조명이 내장되어 있어 다양한 색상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. 불꽃 모양의 엘이디 조명이 매우 독특하고 아름다워서 인테리어 효과도 뛰어납니다. 방 안의 분위기를 환하게 만들어주고 편안한 느낌을 줍니다. 또한 쿨 미스트 기능으로 실내 공기를 촉촉하게 유지해줘서 피부 건조를 예방할 수 있어요. 아로마 에센셜 오일을 함께 사용할 수 있어서 좋아하는 향기로 방 안을 가득 채울 수 있습니다. 특히 스트레스 해소와 릴렉스를 도와주는 향기를 선택하면 더욱 편안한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오 단계 밝기 조절이 가능해서 상황에 맞게 조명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소음이 적어서 밤에 사용할 때도 방해가 되지 않으며 에너지 효율도 높아서 장시간 사용해도 부담이 없습니다. 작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고 사용법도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가습기와 디퓨저를 동시에 원하신다면 이 휴대용 쿨 미스트 USB LED 가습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. 형님들, 모기장 수리 테이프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 제품은 모기장이나 파리 그물의 구멍을 간편하게 수리할 수 있는 강력한 방충제 수리 패치입니다. 자체 접착 방식으로 별도의 도구 없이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이 수리 테이프는 매우 강력한 접착력을 가지고 있어서 한번 붙이면 오래도록 떨어지지 않습니다. 날씨 변화에도 잘 견디며 물이나 습기에 강해서 실내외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테이프를 필요한 크기로 잘라서 붙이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사용이 매우 간편합니다. 디자인도 투명하거나 창문 색상에 맞춰 나와서 눈에 띄지 않게 깔끔하게 수리할 수 있어요. 모기장이나 파리 그물에 구멍이 생겨서 곤충이 들어오는 것을 막기 위해 이 제품을 사용하면 좋습니다. 강한 바람이나 비에도 잘 견디며 장기간 사용할 수 있는 내구성을 자랑합니다. 이 제품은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서 환경에도 무해합니다. 다양한 크기로 제공되어 필요한 만큼만 잘라서 사용할 수 있어서 경제적입니다. 창문이나 문틀, 모기장 등의 구멍을 간편하게 수리하고 싶으신 분들께 이 제품을 강력